지금부터 보여드릴 이 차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X는 기존 케이 나인을 아예 다른 차로 재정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국 럭셔리 세단 시장을 뒤흔들 새로운 기준, 그리고 상상 이상으로 대담한 성능과 디자인. 여러분, 오늘 제대로 놀라실 겁니다. 기어시프트 코리아와 함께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X를 완전히 파헤쳐보죠. 먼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X는 국내 기준으로 약 칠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해 최상위 트림은 구천오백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순히 고급 세단이 아니라 기아가 플래그십 이상의 플래그십을 만들기 위해 준비한 모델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가격대입니다. 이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X의 외관은 기존 케이 나인의 우아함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젊고 역동적인 분위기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먼저 전면부의 새로운 star map 라이트 시그니처는 선이 겹치고 꺾이는 형태로 미래적인 감각을 강조합니다. 이전 세대의 중후하고 클래식한 느낌과 달리 K nine X는 앞으로 나아가는 속도감을 디자인적으로 표현하고 있어 한눈에 보아도 고급 세단과 퍼포먼스 세단의 경계를 허물어버립니다. 그릴 역시 크기를 키우지 않고도 강렬함을 살리기 위해 패턴 구조를 더 정교하게 바꿨습니다. 전체 실루엣을 보면 긴 보닛과 매끄럽게 떨어지는 루프라인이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냅니다. 옆면의 유려한 캐릭터 라인은 과장되지 않지만 눈을 사로잡는 긴장감을 주고, 후면부에서는 얇게 가로로 뻗은 리어 램프와 젤리처럼 매끈하게 처리된 면이 조화를 이루며 단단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남깁니다. 퍼포먼스를 살펴보면 이 차가 왜 K nine X라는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되었는지 바로 이해됩니다. 기본 모델은 삼 점 오 터보 브이 식스 엔진을 기반으로 하지만 엔진 출력이 더욱 개선되어 약 사백이십 마력대에 달하는 성능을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기아가 새롭게 다듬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고속 안정성과 코너링 균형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실제로 주행해보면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도로 위에서 자신 있게 중심을 잡고 미세한 조향에도 정확하게 반응하는 정교함이 느껴집니다. 가속력은 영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기준 오 초 중반대에 들어올 것으로 보이며 정지 상태에서 속도를 쭉 끌어올리는 과정이 매우 부드럽습니다.
변속 타이밍을 잡는 팔 단 자동 변속기 역시 딱딱하지 않고 묵직하면서 자연스럽게 기어를 이어가 운전자가 긴장하지 않아도 되는 주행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엠바지, 소음, 진동 공조 기술의 향상은 기대 그 이상입니다. 주행 중 노면 소음과 바람 소리를 완전히 억제했으며 실내에서는 마치 전기차를 타는 듯한 정숙함이 인상적입니다. 기아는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조용함 자체가 성능의 일부라고 판단한 듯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죠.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X의 실내는 기아의 디자인 철학인 오퍼스 럭셔리가 극대화된 공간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형 dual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자연스럽게 한 화면으로 이어져 있으며 전체 유아이는 간결하고 직관적으로 바뀌어 조작 과정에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시보드는 화려함보다 소재의 질감을 강조한 방향으로 설계됐습니다. 나파 가죽의 부드러움과 우드 트림의 고급스러운 광택, 그리고 금속 포인트의 조합이 플래그십다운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특히 가죽 시트는 곡선을 따라 감싸는 형태로 설계되어 오래 앉아도 피로감이 거의 없습니다. 리어 시트 역시 동일한 품질로 구성되어 있으며 legroom은 성인 남성이 앉아도 넉넉하고 전동식 reclining과 개별 공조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chauffeur-driven 성격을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공간입니다. 또한 최신형 무드 조명 시스템은 단순히 색이 바뀌는 수준을 넘어 음악이나 주행 스타일에 따라 조명 패턴과 밝기까지 변화하도록 설정할 수 있어 실내 분위기를 더욱 다이내믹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운드 시스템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의 튜닝 기술이 적용되어 고음부터 저음까지 깨끗하게 분리된 깊은 음향을 들려줍니다. 인포테인먼트 기능 역시 진화했습니다. 음성 인식 정확도는 거의 에이아이 비서급으로 향상됐고 차내 결제, 차량 상태 자동 진단, 실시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등 모든 기능이 운전자가 손을 쓰지 않아도 알아서 작동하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X는 단순히 상위 모델이 아니라 기아가 플래그십의 정체성과 미래 방향성을 한 번에 제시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의 당당함, 퍼포먼스의 성숙함, 그리고 실내의 럭셔리 감성까지 모든 요소에서 완성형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지금까지 기어시프트 코리아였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X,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겠습니다.